육 강 낙찰 후 잔금 납부와 소유권 이전 절차. 낙찰 후 잔금 납부와 소유권 이전 과정 및 관련 주의사항 학습. 안녕하세요. 경매 초보자들을 위한 경매 모의 연습 육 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낙찰 후 잔금 납부와 소유권 이전 절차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낙찰 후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을 이전받는 과정은 경매의 마지막 단계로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이 과정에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과 실수를 방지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강의 사 번 문제 정답도 공개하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Go, go, go.
다음은 잔금 납부와 소유권 이전 절차에 관한 설명입니다. 일. 잔금 납부의 중요성. 낙찰 후 잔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낙찰은 무효가 되고 입찰 보증금도 몰수됩니다. 따라서 낙찰 후 정해진 기간 내에 잔금을 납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법원이 지정한 잔금 납부 기한을 반드시 확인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이. 잔금 납부 전 확인해야 할 사항. 잔금을 납부하기 전에 확인해야 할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권리 상태를 최종 점검합니다. 등기부 등본과 매각 물건 명세서를 다시 확인하여 추가 변동사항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두 번째, 잔금 납부 금액을 확인합니다. 낙찰 금액에서 이미 납부한 보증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정확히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자금을 준비합니다. 은행 대출 등 필요한 자금을 사전에 준비하여 기한 내에 납부 가능하도록 계획합니다. 삼. 소유권 이전 절차. 잔금을 납부하면 법원은 매각 허가 결정을 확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소유권 이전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매각 허가 결정서 수령. 법원에서 발급한 결정서를 수령. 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등기소에 소유권 이전 신청서를 제출. 삼. 세금 납부. 취득세 및 등록세 등 관련 세금을 납부. 사. 소유권 이전 완료. 등기부 등본에 소유권 이전이 반영되면 완료. 사. 주의사항. 잔금 납부 기한 준수. 잔금 납부 지연은 입찰 보증금 몰수와 경매 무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취득세 준비. 낙찰가는 취득세 산정의 기준이 되므로 세금 준비를 미리 계획합니다. 소유권 이전 지연 방지. 관련 서류를 신속히 준비하여 소유권 이전을 빠르게 완료합니다.
Quiz Corner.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총 네 문제 중 마지막 사 번 문제는 다음 강의에서 정답이 공개됩니다. 집중해서 풀어보세요.
문제 일. 낙찰 후 잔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일. 소유권을 자동으로 취득한다. 이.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는다. 삼. 입찰 보증금을 몰수당한다. 정답 및 해설. 정답은 삼 번 입찰 보증금을 몰수당한다입니다. 잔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낙찰은 무효가 되고 입찰 보증금은 반환되지 않습니다. 문제 이. 잔금 납부 전에 확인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권리 상태 최종 점검. 이. 잔금 납부 금액 확인. 삼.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정답 및 해설. 정답은 삼 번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은 잔금을 납부한 후에 진행해야 합니다. 문제 삼. 소유권 이전 절차의 첫 번째 단계는 무엇인가요? 일. 매각 허가 결정서 수령. 이. 취득세 납부. 삼. 등기소 방문. 정답 및 해설. 정답은 일 번 매각 허가 결정서 수령입니다. 법원에서 매각 허가 결정서를 수령한 후 소유권 이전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문제 사. 소유권 이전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일. 취득세 납부. 이. 관리비 정산. 삼. 점유자 협의. 정답은 다음 강의에서 공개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난 강의 퀴즈 정답 및 해설입니다. 오 강의 사 번 문제. 대항력 없는 임차인의 점유를 해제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일. 소유권 이전 후 협의. 이. 소유권 이전 후 강제집행. 삼. 소유권 이전 없이 명도소송. 정답은 이. 소유권 이전 후 강제집행입니다. 대항력 없는 임차인의 경우 소유권을 이전받은 뒤 강제집행을 통해 점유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협의로 해결되지 않을 경우 강제집행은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 소유권 이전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낙찰 후 잔금 납부와 소유권 이전 절차에 대해 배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경매 물건의 실제 관리와 유지 보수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잊지 말아주세요. 퀴즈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